전 세계에 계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다음 클립을 위해서 새롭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세종문화회관 그 중앙 계단입니다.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앉아 계십니다. 이 자리가 명당 자리예요. 다음에 집회 참석하러 오시게 되면은 먼저 올라가셔가지고 이 세종문화회관 계단에 앉아 계시면은 가장 좋은 명당 자리입니다.
이게 대한민국 땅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배고픔을 못 이겨서 살겠다고 사선을 넘어온 우리 탈북 주민이 배가 고파서 통장 잔고가 0원인 채로 6살 아들과 아사.
자, 청문회 빨리 열란다. 미친 새끼들 아니야. 순서가 틀렸잖아.
물론 우리나라 더 힘든 분들 많습니다.
국회 결정 인정 안 되네. 청문회 열라고 해야지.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이 정권이 돈 걷어서 세금 걷어서 복지 잘한다고 모두가 잘 살 수 있는 평등사회 만든다고 속으걸하지 않았습니까?
세상 살게 보게 되면은 해탈한 종교인들이 많이 있죠. 등에 저기 그 부처님 상을 그 저기 메고 다니면서 저렇게 하는 종교인입니다. 그 여기는 지금 전국에서
북에서 넘어온 국민들은 혹시 우리 국민이 아니라
동원된 자유한국당입니다. 자, 여기 또 이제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세종문화회관 계단에서부터 저쪽 이제 그 끝까지 그 이순신 장군 동상,
배신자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 요즘 많이 시작되고 더 힘들어한다는 얘기합니다. 저도 북한대학원을 나와서 이제 북에서 오신 친구분들을 그분들 요즘 연락이 안 됩니다.
예. 이순신 장군 동상 끝까지 그 이렇게 많이 앉아 계십니다.
자칫 잘못해서 양지로 나왔다가 혹시나 피해 입고 더 힘들어질까봐.
그리고 저 박정희 대통령, 나라사랑, 정신, 국민사랑, 정신 개성하자 깃발을 만들어 갖고 오셨습니다.
여러분, 6살, 이 탈북 젊은 엄마와 6살 아기, 이 안타까운 모자의 죽음 앞에서 우리는 그것이 이웃의 남의 일이 아니라 힘든 내 삶의 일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걱정과 함께 가슴에 쓰린 눈물을 흘리셨죠.
자, 감사합니다. 찍었습니다. 예. 그렇죠. 태극기를 들고 오시는데, 예, 저쪽 태극기를 들고 계시는 시민단체 분들은 그 세종대왕 앞에 지금 현재 모여들고 계십니다. 이쪽은 그 자유한국당 당원분들이 전국에서 올라오셨습니다.
네. 국민을 굶어 죽이는 이 정권, 우리가 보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옆에는 그 애국공화당의 그 저기 천막이 쳐 있고, 예.
여러분, 오늘 제가 웃으며 즐겁게 투쟁 시작하자고 했지만 우리의 가슴에는 단단한 분노와 결기로 오늘 청와대까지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우리 저기 뭐 당대표하고 그럴 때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그 많은 분들이 저를 알아보고 계시네요.
박수 쳐주십시오.
저 고려대학교 옷을 입고 계시는 분이 케일분이라고 그걸 입고 나오셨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무대, 이쪽 앞에 무대이고 있습니다. 아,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그리고 시민단체의 깃발은 세종대왕 동상 앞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자한당 쪽에서 태극기 세력하고 섞이는 게 싫은데 저 개인 생각 같아가지고 보는 여기 자한당들도 태극기를 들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그 탄핵을 시킨 국회의원들은 이 자리에서 빤스만 입고 큰절을 하고 사과를 하고 잘못했습니다 하고 여 광화문 광장을 빤스만 입힌 채로 뺑글뺑글뺑글뺑글 돌려야 됩니다. 선착순을 시켜야 됩니다. 그게 먼저입니다. 탄핵에 대한 것을 먼저 사과를 하고 해라. 그러면 전 국민이 통합할 수 있다. 그것입니다. 우리는 탄핵 세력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자한당의 탄핵 세력을 몰아내고, 탄핵 세력을 몰아내지 않고 그러면은 안 됩니다. 탄핵 세력을 몰아내고 당을 정비하고 그래야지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이고 그러는 거지. 이렇게 해서는 정권 잡기 힘들어요. 이 자한당 쪽은 이념과 사상이 없습니다. 이념과 사상이 없어요, 현재. 자한당의 적은, 적 더불어민주당은 이념과 사상과 조직과 좌파 시민단체가 삼위일체로 엄청나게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걸 알아야 하는데 지금 시작해도 늦지는 않았는데 탄핵 세력들을 능지 처참하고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함께 묻어가는 건 안 됩니다. 불량 감자, 썩은 감자, 썩은 고구마, 썩은 사과가 박스 안에 들어있고 그러면 전체가 다 썩어버립니다. 여기서 영상 하나를 또 마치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Victory 손익득이었습니다.